김동식의 라디오 칼럼 살며 생각하며. 안녕하십니까, 김동식입니다. 오늘은 베이징 올림픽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팔월 팔일 베이징 올림픽이 개막되면서 미국 굴지의 티비 엔비씨가 집중 중계에 나서 생생한 실황 중계를 전 세계로 내보내고 있습니다. 그 덕분에 우린 안방에서도 올림픽 경기를 볼 수 있게 되었죠. 올림픽 경기 실황을 중계하면서도 이를 계기로 하여 중국에 대한 여러 면들을 집중 조명, 영상으로 내보내고 있어 시청자들에겐 볼거리와 함께 중국에 대한 새로운 인식을 주면서도 또한 흥미롭기도 하더군요. 올림픽이 시작되기 바로 전날 만리장성, 그러니까 The Great Wall이라고 하죠. 이 만리장성에 대하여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 면으로 설명을 하던 중에 만리장성은 인간의 힘과 노동으로 이 지구상에 이룩해 놓은 가장 위대하면서도 불가사의한 일이라고 설명하더군요. 즉, 그 어떤 곳에서도 인간이 이룩한 조형물 중에 이보다 더 거대하고 초인적 위협은 이 지구상에는 없다는 것이죠. 그 말을 들으며 내심 중국이란 나라는 무한한 가능성과 미래가 있는 나라란 생각이 들더군요. 다시 말해 중국이란 나라의 잠재력을 만리장성을 통해 보여주는 듯 했습니다. 세계 최강국으로 중국이 부상할 가능성을 시사하는 말로도 들리더군요. 그런데 오늘 아침엔 The New Joyler Club이란 제목으로 중국인들의 역이민 현상을 소개했습니다. 조일러 클럽이란 재미 중국 작가인 에이미 탄의 소설 제목입니다. 에이미 탄은 천구백오십이 년생에 이곳에서 태어난 작가로 중국 이름은 담은미라고 하죠. 이 책은 천구백팔십구 년에 출판되어 미 출판계에 신선한 충격을 준 책이죠. 천구백구십삼 년에 영화로 만들어져 큰 관심의 대상이었고 선풍적인 인기를 끈 작품입니다. 소설 내용은 샌프란시스코로 이민 온 네 명의 중국 여인들과 이곳에서 태어난 네 명의 딸들과의 이민 생활을 그린 작품이죠. 과거 어머니의 삶과는 다른 자유로운 삶을 살기를 바라는 이민 일 세 어머니의 삶과 그에 따른 딸들의 자유분방한 서구적 삶에서 일어나는 두 문화적 충돌로 빚어진 갈등과 회환을 그린 작품입니다. 과거 어머니들의 억압되고 찌든 중국에서의 삶과 현재의 삶을 넘나들며 과거와 현재를 대비하여 그린 그런 작품이죠. 이민의 역사가 우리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오래된 중국 이민 역사이지만 같은 동양인으로 이민하여 살면서 가진 애환들은 우리의 그것과 별로 다르지 않아 더욱 피부로 느껴지는 작품입니다. 이 영화는 블록버스터나 비디오 대여점에서 쉽게 구할 수 있으니 한 번쯤 감상할 것을 권합니다. 그런데 오늘 아침엔 엔비씨 티비는 중국 이민자들이 이곳에서 적응을 잘 못하고 성공하지 못해 도로 중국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과학, 교육, 기술 등 여러 방면에 성공하여 이젠 거꾸로 중국으로 돌아가 그들이 익혀온 것을 유감없이 발휘하면서 생활하고 있는 그들의 삶의 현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지난날의 조일러 클럽이 오늘에 와서는 The New Joy Luck Club으로 비춰진다는 뜻으로 The New Joy Luck Club이라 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군요. 엔비씨의 올림픽 특집으로 방영한 이 프로그램에 등장한 그들의 영어는 완벽하였고 개중에는 이민 일 세도 있었고 일 점 오 세에서 이 세들도 있었습니다. 역이민하여 교육 현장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모습에서부터 미국적인 음식 메뉴로 식당을 성공리에 운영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나는 The New Joy Luck Club이란 이 프로를 보면서 어쩌면 바로 이런 현상이 내 조국을 사랑하는 참된 모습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동식이었습니다.